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가족 친지들과 만날 생각에 들떠있을 명절인데요. 그렇지만 계속된 바이러스로 인해 집에서 조용히 연휴를 즐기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긴 연휴에 즐길만한 오프라인 모바일 게임들을 준비했는데요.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자동차들의 전쟁에서 최후의 생존자가 되어보세요. 자동차 대전쟁은 자동차가 파괴될 때까지 최대한 많은 수의 크라운을 획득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 모바일 대전 게임입니다. 화면 좌우를 터치하여 방향 전환을 하면서 박스에서 랜덤으로 아이템을 획득하고 상대방을 공격하는 방식으로 전투가 진행되는데요. 아이템은 하나만 가질 수 있고 일 회 사용 후 사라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아이템을 획득하면서 경기를 진행해야 합니다. 또한 개성 넘치는 여러 등급의 자동차를 수집하고 스킨을 구매해 커스터마이징하는 재미가 있으며 대전 모드인 클래식 이외에도 깃발 뺏기, 블리츠 모드를 즐길 수 있는 특별 모드 및 커스텀 모드를 통해 친구와 함께 대전을 즐길 수 있네요. 생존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 독특한 레이싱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귀엽고 사랑스러운 픽셀 아트 스타일의 캐주얼 액션 게임 버블테일은 좌우 방향키로 이동 및 물방울을 발사해 몬스터를 제거하고 점프로 물방울을 발판으로 사용하면서 진행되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장애물에 부딪히거나 적의 공격을 맞아 하트를 모두 소모하면 게임 종료가 되며 광고를 보고 이어서 게임을 진행할 수 있네요. 코인을 획득해주는 페어리를 구매하고 업그레이드로 더 많은 버프를 획득할 수 있고 다양한 캐릭터 조각을 모아 새로운 캐릭터를 잠금 해제하고 수집할 수 있습니다. 광고 제거를 위한 과금 요소만 있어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으며 복고풍 픽셀 그래픽과 음악이 특징인 레트로 스타일의 액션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총으로 무장하고 좀비를 쓸어버리세요. 돈 좀비는 좀비로 아수라장이 된 세상에서 펼쳐지는 슈팅 액션 게임으로 화면을 좌우로 드래그해 이동하고 좌우측에서 몰려오는 좀비를 조준 사격할 수 있으며 샵 버튼을 터치하는 것만으로 좀비를 공격할 수 있지만 조준 사격으로 헤드샷을 할 경우 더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많은 좀비가 몰려올 경우에는 수류탄을 던지거나 폭격 버튼을 눌러 몰이 사냥을 할 수 있으며 드론, 터렛, 방탄조끼와 로봇을 토큰으로 구매해 어려운 스테이지를 공략할 수 있네요. 게임을 통해 획득한 상자로 무기와 골드를 획득할 수 있으며 내 취향에 맞는 무기를 선택 및 업그레이드하며 성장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스테이지 모드인 캠페인과 몰려오는 좀비를 막아내는 디펜스 모드 및 좀비 소굴로 들어가 적을 진압하는 적진과 같은 다양한 게임 모드를 제공하고 있네요. 한글 번역이 없다는 점은 아쉽게 느껴지지만 오프라인으로 플레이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리며 짧은 시간 좀비를 쓸어버리는 슈팅 액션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숨막히는 보석 쟁탈전 트랩 마스터는 보석을 훔치기 위해 동굴 안으로 몰려오는 악당들을 함정을 설치해 막아내는 디펜스 게임입니다. 웨이브마다 몰려오는 적을 함정을 설치해 막아내고 이미 설치된 함정 위에 같은 함정을 설치하면 다음 단계로 강화가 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플레이어의 레벨이 오르면 세 개의 스킬 중 하나를 선택하면서 모든 웨이브를 막아내면 승리하는 방식이며 이 배속 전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게임을 통해 획득한 열쇠로 보너스 상자를 열어 카드를 수집 및 업그레이드하면서 스테이지를 공략하는 모드 이외에도 공격자가 되어 모집한 용병들로 보석을 뺏거나 함정을 설치해 보석을 지키는 대전 모드를 즐길 수 있네요. 보상형 광고 및 과금 요소가 있지만 일일 퀘스트 및 보너스 상자 등으로 카드를 획득할 수 있어 과금 없이도 즐길 수 있습니다. 킬링타임용으로 짧은 시간 즐길 수 있는 심플한 디펜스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플레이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최고의 궁수 마스터가 되어보세요. 무한의 화살은 화살을 쏘고 정확하게 과녁에 맞춰 스테이지에 도전해 보석과 별을 모아가는 캐주얼 게임입니다. 제한된 개수의 활을 사용하여 화면을 드래그하고 화살을 발사해 과녁을 맞추는 방식으로 정확하게 맞춰야 별과 보석을 획득 가능하며 움직이는 장애물이 나타나거나 과녁이 움직이고 반사를 통해 맞춰야 하는 등 스테이지가 지날수록 난이도가 높아지지만 제한 시간이 없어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네요. 그리고 스테이지가 어려울 경우 돋보기를 사용하여 화살의 예상 경로를 미리 볼 수 있으며 보상형 광고나 게임을 통해 획득한 다이아로 구매 가능합니다. 게임 모드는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스테이지 모드와 최고점을 목표로 계속해서 플레이하는 챌린지 모드를 제공하고 있네요. 그렇지만 획득한 보석의 쓰임새가 많지 않고 스테이지가 이백 가지밖에 없어 콘텐츠가 부족한 점은 아쉽게 느껴집니다. 간단한 방식의 게임이지만 난이도가 어려운 킬링타임용 캐주얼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무한의 화살을 추천드립니다. 오락실 감성의 횡스크롤 액션 게임 파이널 스트리트는 간단한 터치 조작과 도트 그래픽으로 구십 년대 감성을 자극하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스토리는 사악한 악당이 활개치는 토고시티를 구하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화면을 드래그로 이동과 터치로 적을 공격하고 콤보 공격을 성공시켜 게이지를 채워 필살기를 사용하는 등 쉽고 다양한 기술을 사용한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획득한 토큰과 조각을 모아 캐릭터 레벨업과 진화를 하고 적 토큰을 모아 피규어를 잠금 해제하고 버프를 획득할 수 있네요. 또한 오프라인으로 플레이 가능하며 가로 모드 및 세로 모드 지원과 친구를 초대해 함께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난이도를 선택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스테이지와 오른 만큼 보상을 획득하는 타워 챌린지와 같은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보상형 광고 및 브이아이피 구독과 같은 과금 요소가 있으며 복고풍 사운드를 들으며 간단한 조작으로 횡스크롤 액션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디펜스 레전드 게임 시리즈의 후속작 디펜스 레전드 포는 미래 우주를 배경으로 지상과 공중, 지하로 몰려오는 강력한 어둠의 군단들을 막아내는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타워를 배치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이템을 사용해 적을 공격할 수 있고 두 명의 영웅을 편성해 위치 이동과 스킬을 사용해 타워를 지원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네요. 사막에서 정글과 얼음 땅까지 독특한 우주 지형에서 다방면으로 몰려오는 적들을 막아내며 사실적인 그래픽과 높은 전략성을 특징으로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메인 모드 이외에도 다른 플레이어들과 경쟁 모드인 토너먼트 및 투기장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쉬운 한글 번역과 광고 시청 유도가 많다는 점은 아쉽게 느껴지며 전략 디펜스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겠네요. 대포로 과일을 발사해 부자가 되세요. 팜펑크는 일손이 부족한 과수원 과일들을 시장에 판매하는 일을 맡게 되면서 시작되는 러닝 액션 게임입니다. 발사된 과일이 땅에 구르거나 장애물에 부딪히면 에너지가 감소하기 때문에 공중에 오래 떠있게 하고 에너지를 관리하면서 최대한 멀리 보내고 시장에 판매해 많은 수익을 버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네요. 과일을 판매해 획득한 재화로 나무를 업그레이드하고 나무를 심어 과수원을 확장해 나가면서 새로운 과일을 수확해 도감에 등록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과일을 판매하는 메인 모드 이외에도 트럭에 넣어 보상을 획득하는 덩크트럭과 같은 콘텐츠를 즐길 수 있으며 보상용 광고 및 과금 요소가 있지만 다회차 플레이를 통해 재화를 획득 가능해 무과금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네요. 과일을 굴려 멀리 보내는 독특한 러닝 액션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쉽고 재미있는 쓰리디 아케이드 슈팅 게임 버닝 스카이는 구십 년대 오락실에서 즐겼던 슈팅 게임을 현대 스타일에 맞게 리메이크한 모바일 게임입니다. 화면을 드래그해 비행기를 이동시켜 적을 공격하고 게이지가 가득 차면 스킬을 사용하거나 필살기를 사용해 짧은 시간 폭격을 하는 등 슈팅 게임의 재미를 모바일에 맞게 구현한 것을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또한 획득한 코인으로 비행기를 업그레이드하고 업적 달성을 통해 다이아와 열쇠로 고급 상자를 열고 조각을 모아 새로운 전투기와 드론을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게임 모드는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메인과 매일 새로운 스테이지에 도전하는 도전 모드 및 임무를 수행하고 보상을 획득하는 특별 임무, 요일 보스, 레이드 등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네요. 그렇지만 원활한 게임 진행을 위해 보상용 광고를 많이 봐야 하는 부분은 아쉽게 느껴지며 쏟아지는 적들의 공격을 피하고 강력한 보스와 맞서 전투기와 드론을 수집하는 재미가 있는 킬링타임용 슈팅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흑백의 세상에서 펼쳐지는 액션 스큐브 다크니스는 자유롭게 점프하는 플랫포머 런 게임입니다. swipe나 버튼을 사용해 앞뒤로 움직이거나 점프를 하고 눈과 몬스터들의 공격을 피해 모서리에 숨으면서 최대한 멀리 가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데요.
적에게 들키더라도 모서리에 숨으면 공격을 멈추기 때문에 빠른 상황 판단으로 스릴있게 플레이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큐브 포인트를 모아 안전지대, 매트릭스, 투명, 눈 죽이기 등 다양한 아이템을 사용해 더 멀리 이동할 수 있겠네요. 그렇지만 콘텐츠가 부족하고 게임 중간 광고로 몰입도가 떨어지는 부분은 아쉽게 느껴집니다. 광고 제거를 위한 과금 이외에는 별도의 과금 요소는 없어 무과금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으며 오프라인으로도 플레이 가능한 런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겠네요. 실제 나무를 심어보세요. 톨리스트 트리는 협곡을 오르고 세계를 여행하며 자연을 보존하는 친환경 아케이드 액션 게임입니다. 아웃도어, 하이킹, 클라이밍과 같은 스포츠에서 많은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고 레벨이 오를 때마다 기부를 통해 실제 나무를 심을 수 있어 플레이할수록 지구와 환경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그리고 화면을 터치해 점프를 하는 방식으로 터치를 할 때마다 좌우로 방향을 바꾸기 때문에 심플하지만 난이도가 있으며 획득한 씨앗으로 목숨을 늘리는 헬멧을 수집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보상형 광고 및 장비와 프로 모드를 구매하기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으며 환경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아케이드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적과 벽을 부셔버리는 통쾌한 액션 로키 램페이지는 가위 제국이 훔쳐간 챔피언의 컬렉션을 되찾기 위한 여정을 다루고 있는 캐주얼 아케이드 게임입니다. 발사대의 표시가 빨간색에 있을 때 발사를 하고 적을 맞춰 에너지를 충전하면 점프 및 더블 점프를 하면서 최대한 멀리 이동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네요. 획득한 재화로 발사력, 최대 속도, 힘과 같은 옵션과 아이템을 구매해 더 멀리 이동할 수 있으며 몬스터를 공격해 부스터를 얻거나 피하면서 스테이지마다 보스를 처치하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의상마다 부여된 버프를 활용하고 레벨을 올려 다양한 컬렉션을 수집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보상형 광고 및 아이템과 의상 구매 정도의 과금 요소가 있지만 통쾌한 액션으로 모든 것을 부셔버리는 액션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주차장에서 나가야 하는데 왜 이렇게 차가 많을까요? 파킹잼 쓰리디는 주차장을 빼곡히 채운 차를 전진, 후진으로 밀어 사람과 장애물들을 피해 출구로 이동시키는 퍼즐 게임입니다. 슬라이드를 활용해 한 손으로 간단히 플레이할 수 있지만 스테이지가 지날수록 주차장 내에 사람이 걸어다녀 조금씩 난이도가 올라가는 방식이며 어려울 경우 광고를 보고 힌트를 얻거나 건너뛸 수 있어 짧은 시간 부담 없이 플레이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네요. 그리고 획득한 코인으로 자동차 스킨과 환경, 사람 및 자국과 같은 다양한 스킨을 수집하는 재미가 있으며 퍼즐 조각을 수집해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게임 모드는 스테이지 모드와 일정 스테이지 이상 클리어 시 잠금 해제되는 챌린지 모드와 같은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게임 중간 광고 및 보상형 광고가 있어 몰입도가 떨어지며 광고 제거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오프라인으로 플레이 가능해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꽉 막힌 주차장을 해결해 나가는 퍼즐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겠네요.
단순하면서 중독성 있는 아케이드 게임 캣점프는 귀여운 고양이를 컨트롤하여 벽을 오르는 누구나 쉽게 플레이 가능한 one button 방식의 모바일 아케이드 게임입니다. 한번 터치를 하면 반대편 벽으로 점프를 하고 점프 도중 터치를 하면 삼 단 점프까지 할 수 있으며 터치를 하지 않으면 고양이가 미끄러져 내려오기 때문에 이를 활용하여 장애물을 피하면서 더 높은 곳을 목표로 진행되네요. 높이 점프한 거리에 따라 다양한 캐릭터를 잠금 해제할 수 있고 최근 오징어 게임 스킨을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가 생겨 다시 한번 순위가 상승한 것으로 보이며 달고나 게임과 재화를 사용해 캐릭터를 수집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개인 기록을 세우는 싱글 플레이 이외에도 다른 플레이어 혹은 친구와 대전하는 피브이피 모드가 있으며 괴물이 된 고양이 친구를 구하는 보스 모드, 제한 시간 동안 요리 재료를 획득하는 요리왕 냥이, 무서운 이야기와 같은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네요. 보상용 광고 및 재화를 구매하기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다회차 플레이를 통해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으며 심플한 방식의 아케이드 게임을 찾으셨던 분들은 플레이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흥미로운 스캔들과 드라마틱한 로맨스 이야기 러브 판타지는 로맨틱한 반전이 있는 여성향 쓰리매치 퍼즐 게임입니다. 스토리는 비행기를 타고 돌아온 주인공은 바람난 남친을 보게 되고 스스로를 가꾸기로 결심하게 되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일반적인 쓰리매치 퍼즐 게임과 동일한 게임 방식으로 진행되며 게임에서 획득한 재화로 주인공을 지키고 헤어, 의상, 화장 등 플레이어가 원하는 대로 꾸며 스토리를 진행해 나가는 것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스토리 하나가 끝날 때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 또 다른 스토리로 이어져 캐릭터를 꾸미면서 진행되는 스토리를 보는 재미가 있네요. 보상용 광고 및 과금 요소가 있지만 캐릭터를 꾸미는 퍼즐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은 플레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과학자들을 구출해 세계를 구하세요. 퓨리턴은 만화 같은 귀여운 그래픽과 스토리가 있는 턴제 액션 퍼즐 게임입니다. 젤리소다 공장이 원자력 발전소로 넘어져 폭발하게 되고 젤리 괴물들이 나타나게 되면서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swipe와 방향키로 이동하고 총, 수류탄, 제트팩 등을 활용해 괴물들을 처치하고 퍼즐을 풀어 과학자들을 헬기로 구출하면 클리어되는 방식입니다. 몬스터마다 특성을 파악하고 수류탄과 기름통을 활용해 벽을 부수는 등 두뇌 플레이 요소가 많이 포함되어 공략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광고 없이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지만 첫 번째 챕터만 무료로 플레이 가능하고 이외의 다른 챕터는 유료로 구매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한글 번역이 없다는 점은 아쉽게 느껴지지만 첫 번째 챕터만으로도 충분한 재미를 얻을 수 있고 귀여운 그래픽과 스토리가 있는 퍼즐 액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겠네요. 도심에서 펼쳐지는 다운힐 레이스, 다운힐 마스터즈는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과 자전거로 신나게 달리는 모바일 레이싱 게임입니다. 상큼 발랄 유쾌한 세 명의 캐릭터들과 함께 일상과 레이싱을 오가며 프로 라이더로 성장시켜 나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좌우 방향키와 브레이크 버튼을 사용해 라이딩을 할 수 있고 점프와 방향키 조합을 통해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획득한 상자를 열어 장비와 아이템을 수집 및 장착하고 업그레이드하며 더 높은 스테이지와 그랑프리에 도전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게임 모드는 사 인 대전으로 진행되는 레이스 및 챔프들과 대전하는 월드 그랑프리, 나만의 코스를 개척하고 최고의 기록에 도전하는 프리스타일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레이싱뿐만 아니라 레이서로 육성해 나가는 매니지먼트 시스템과 일상처럼 집에서 취미생활과 휴식으로 캐릭터 레벨을 올리고 직장에서 레이싱을 하기 위한 골드 획득, 체육관에서 열심히 운동하여 체력과 능력치를 올릴 수 있네요. 그렇지만 게임 중 그래픽이 깨지거나 벽에 부딪혀도 충격이 없고 장애물에 끼면 진행이 안되는 부분은 개선이 필요해 보이며 보상용 광고 및 과금 요소가 있지만 다회차 플레이를 통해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겠네요. 오프라인으로도 플레이 가능한 자전거 레이싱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서부의 지배자가 되어보세요. 웨스티 웨스트 카우보이는 서부 시대를 배경으로 보안관, 카우보이, 원주민 전사가 되어 무법자와 싸우는 로그라이크 액션 게임입니다. 화면을 드래그해 이동하고 적과 장애물이 나타나면 총으로 제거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무법자들과 현상수배범을 잡고 제거해 재화를 획득할 수 있으며 캐릭터 및 권총, 샷건, 근거리 무기를 수집하며 플레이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또한 별이 다섯 개 이상이 되도록 일반 시민을 제거하거나 경찰을 사살하게 되면 수배범이 되어 경찰에게 쫓기게 되니 무법자만 제거해야겠네요. 한글 번역이 없다는 점은 아쉽게 느껴지지만 스토리 위주의 게임이 아니라 진행에 큰 문제가 없으며 총을 맞으면 모자가 벗겨지거나 말 뒤에 있으면 뒷발차기로 맞는 등 디테일한 재미가 있습니다. 보상용 광고 및 캐릭터, 무기를 구매하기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게임 내 재화로도 구매 가능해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겠네요. 서부 시대를 배경으로 로그라이크 액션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끝없이 밀려오는 적을 물리치는 아케이드 액션 부시도 베어는 닌자곰이 되어 검으로 모든 악마들을 제거하고 숲을 수호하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악령들로 가득한 숲에 수호자를 만나 후계자가 되면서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화면을 드래그해 길을 만들면 거대한 검을 휘두르며 공격을 하게 되고 적에게 닿으면 사망하게 되므로 닿지 않게 길을 만들어 최대한 오랫동안 살아남는 것을 목표로 진행됩니다. 획득한 코인으로 제단에서 캐릭터 코인을 소환하고 모아서 새로운 캐릭터를 잠금 해제하고 도장에서 캐릭터 스킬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요. 메인 콘텐츠 이외에 다른 콘텐츠는 없지만 한글 번역 지원과 킬링타임으로 플레이하기엔 좋고 보상용 광고 및 곰 스킨을 구매하기 위한 과금 요소는 있지만 다회차 플레이를 통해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화면에 선을 그어 전투를 진행하는 액션 아케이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겠네요. 대포 속으로 들어가 모험을 즐기세요.
블렛보이는 위험한 회오리 바람을 피해 날아가면서 조각상에 숨겨진 조각을 찾아 떠나는 액션 게임입니다. 버튼 터치만으로 불렛보이를 쏘아내는 간단한 방식이지만 공중에 떠있거나 회전하는 대포를 타이밍에 맞춰 발사해야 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은 편인데요. 그 밖에도 새들과 기계들로 만들어진 장애물을 피해 정확히 조준해 다음 대포로 이동하면서 숨겨진 조각을 찾고 빠른 이동으로 콤보를 얻어 더 많은 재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게임에서 획득한 코인으로 궤도, 급하강, 슬로우 모션과 같은 파워업을 할 수 있으며 드릴, 탱탱 헬멧과 같은 일회용 아이템을 구매하고 활용해 스테이지를 손쉽게 클리어할 수 있네요. 백 개가 넘는 스테이지 모드인 모험과 최고 점수를 목표로 플레이하는 무한여행과 같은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캐릭터를 구매하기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능력치가 없는 스킨 정도로 무과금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으며 조금씩 조여오는 회오리 바람을 피해 쉴 틈 없는 액션을 느낄 수 있는 킬링타임용 액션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시원한 콤보로 적을 날려버리는 액션, 영웅일 뿐이야는 hack and slash의 시원한 타격감과 서사시 같은 보스전 및 액션 콤보를 즐길 수 있는 roguelike 알피지입니다. 화면을 터치해 공격하고 뒤로 또는 옆으로 swipe해 적의 공격을 피하면서 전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레벨이 오르면 파워업 세 개 중 하나를 선택하고 여신의 축복을 통해 필살기를 획득하게 되면 보스전에서 전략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로그라이크 요소로 매번 바뀌는 스테이지와 보스전, 피냐타 타임, 해트트릭 등 다양한 요소들로 인해 지루함 없이 즐길 수 있으며 획득한 재화로 영구적인 버프, 영웅 업그레이드 및 장비 합성을 통해 더 높은 스테이지를 목표로 진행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챕터마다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세계와 병아리를 구출해 금화를 획득하는 병아리 구조, 피냐타를 쫓아가 보물을 획득하는 피냐타 추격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상형 광고 및 보물 상자를 열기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스릴 있는 로그라이크 액션 알피지를 찾으시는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겠네요. 킥 히어로는 공을 차서 불량배를 물리치는 심플한 아케이드 게임입니다. 원안에 공이 들어왔을 때 터치하면 공격을 하게 되고 실수할 경우 게임이 종료가 되는 방식으로 퍼펙트 콤보가 쌓이면 멋진 이펙트를 볼 수 있네요. 그리고 게임에서 획득한 재화로 캐릭터와 공 스킨을 수집하고 최고점을 목표로 도전하는 재미가 있는 게임입니다. 그렇지만 이외에 별다른 콘텐츠가 없고 한글 번역이 없다는 점은 아쉽게 느껴지며 보상형 광고 및 캐릭터 구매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네요. 타이밍에 맞춰 공을 차 불량배를 물리치는 킬링타임용 스포츠 아케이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플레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플레이는 간단하지만 마스터는 힘든 게임 플레밍 코어는 다양한 종류의 트랩을 피하고 적을 물리치는 캐주얼 액션 게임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해킹을 당한 세계에서 플레이어를 처치하기 위해 몰려오는 적으로부터 살아남아 세계를 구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화면을 드래그해 공을 굴리고 공격을 피하면서 부딪히면 적을 처치할 수 있으며 화면을 드래그할 때 시간이 잠시 느려져 이를 활용해 공격을 피하면 손쉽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또한 마지막 스테이지에서는 로봇으로 변해 전투를 진행하게 되고 이동하면서 자동으로 공격을 하고 로봇일 경우에는 공일 때와는 반대로 화면에서 손을 떼면 슬로우 모드가 되네요. 획득한 보석으로 각기 다른 특성을 가진 코어 및 경로를 구매하여 꾸미면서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메인 모드와 로봇으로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로봇 모드, 어려운 난이도에 도전하는 챌린지 모드 및 벽에 한번 부딪히고 난 뒤에 공격하는 바운스 모드와 같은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과금 요소 없이 보상용 광고만 있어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으며 일 퍼센트에 도전하는 높은 난이도의 킬링타임용 액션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인류의 생존을 위한 최후의 방어전 라스트 킹덤 디펜스는 외계 제국의 침략으로부터 멸망해 가는 세계에서 마지막 남은 왕국을 지켜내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 모바일 디펜스 게임입니다. 창병훈련소, 대장간, 궁수길드 등 다양한 기능을 하는 건물을 짓고 유닛들을 강화해 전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궁수와 창병 및 방패병과 같은 유닛들이 자동으로 전투를 진행하며 영웅 스킬을 사용해 적을 막을 수 있고 근거리 유닛으로 공격 이후 다시 성 앞으로 불러들이면서 전략적인 전투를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게임에서 획득한 재화로 상자를 열고 카드를 모아 다양한 영웅을 소환할 수 있으며 창병, 궁수, 캐슬 등을 업그레이드하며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디펜스 모드 이외에도 외계인을 몰아내고 영토를 되찾는 점령전과 던전, 시험의 방과 같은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그렇지만 매판 광고 노출로 빠른 진행이 어렵다는 점과 일정 레벨 이상 성장해야 콘텐츠가 개방되는 등 지루한 반복 플레이는 아쉽게 느껴집니다. 보상용 광고 및 패키지 구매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무과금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으며 캐슬과 다양한 영웅 및 유닛들로 적을 막는 디펜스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겠네요. 최대한 멀리 도망치세요. 스매시 로드 원티드 투는 지명수배자가 된 플레이어가 경찰의 추격으로부터 도망치는 자동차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화면을 터치하여 좌우 방향을 바꾸고 동시에 누르면 브레이크 및 후진을 하게 되며 장애물과 경찰차에 많이 부딪히면 차가 폭파되기 때문에 폭파되기 전 하차하고 다른 차량으로 옮겨 타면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네요. 광활한 오픈 월드를 돌아다니며 차량은 물론 요트와 헬기 등 육해공을 넘나들며 획득한 재화로 여러 등급의 차량과 캐릭터를 수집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캐릭터가 차에 부딪히면서 튕기지 않고 별다른 콘텐츠가 없어 오랫동안 플레이하기는 어려워 보이네요. 보상용 광고 및 캐릭터와 차를 구매하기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무과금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으며 경찰을 피해 최대한 오랫동안 살아남는 자동차 추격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스토리 중심의 좀비 생존 게임 니어 이스케이프는 좀비 바이러스로 멸망한 세계에서 생존하는 오픈 월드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공기로 전염되는 좀비 바이러스로 멸망한 세계에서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기 위해 생존하는 주인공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생존에 필요한 아이템을 파밍하고 좀비와 전투를 진행하게 되고 쪽지에 적힌 힌트를 따라 비밀을 풀어나가는 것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유도 높은 플레이로 꼭 필요한 전투 이외에는 지하철 통로를 이용해 안전하게 이동하고 총알과 폭탄을 만들어 장애물을 건너갈 수 있네요. 그리고 곳곳에 존재하는 대피소에서 세이브와 잠을 자거나 아이템을 보관할 수 있으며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캐릭터 능력치를 올리고 관리하며 생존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부족한 타격감과 몰입하기 어려운 스토리는 호불호가 있을 것 같네요. 정식 버전 구매가 있지만 제작 및 사망 시 아이템 보존 말고는 무료 버전과 큰 차이가 없어 무과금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으며 스토리 기반의 좀비 생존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귀엽고 재미있는 캐주얼 게임 호프니스 쓰리는 기지에 도착하는 것을 목표로 총으로 괴물들을 물리치는 모바일 액션 게임입니다. 화면을 터치해 차량을 출발시키고 적을 터치하면 총이 발사되는 방식으로 땅에서 튀어나오는 blob은 구출하고 괴물을 처치하며 생존해 나가게 되네요. 총 네 개의 챕터로 나뉘어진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총과 자동차를 수집 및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모자를 구매해 blob을 꾸밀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 분에 하나씩 충전되는 연료로 인해 계속해서 플레이하기에는 어려워 보이며 고상년 광고 및 차량과 무기 구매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동굴을 탐험하고 생존하는 캐주얼 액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플레이해보셔도 좋겠네요. 폭탄 처리 전문가가 되어보세요. 봄브 헌터스는 장애물과 적들을 피해 최대한 빨리 폭탄을 제거해야 하는 캐주얼 액션 게임입니다. 표시된 폭탄의 위치로 이동하면 폭탄을 제거할 수 있으며 최대한 많은 폭탄을 제거해 랭커가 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네요. 일부 폭탄은 간단한 퍼즐을 풀어 제거할 수 있으며 퓨즈를 올바른 소켓에 꽂거나 비밀번호를 외워 입력하는 등 긴장감 있는 미니게임으로 지루함을 덜었으며 저격수, 척탄병, 테슬라보이 등 적들의 공격 패턴을 피해 폭탄을 제거해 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획득한 재화로 타임 보너스, 폭탄 제거 스피드 등을 업그레이드하며 성장시키고 게임 내 영어 단어를 모아 새로운 테마를 획득해 다양한 캐릭터 스킨을 수집할 수 있네요. 그렇지만 세 개의 테마 이외에 별다른 콘텐츠가 없고 한글 번역이 없다는 점은 아쉽게 느껴집니다. 재화와 수류탄을 구매하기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게임 내에서 획득 가능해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으며 빠른 시간 긴장감 넘치는 폭탄 제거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겠네요. 이상으로 명절에 즐길만한 오프라인 모바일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프리월드와 함께 즐거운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